그리고 목주름 관련돼서도 환자분들 진짜로 많이 오시는데, 혹시 관심이 많아지는 거, 한 50살 전후 되면 목주름에 대해서 진짜 관심이 많아져요. 이게 노화가 되면서 가로주름은 젊은 친구들도 태어날 때부터 있는 친구들 많고 한데, 나이가 들면 세로주름이 집니다. 짜글짜글하게 세로주름 지는 거 이렇게 만져보시면 알아요. 그래서 그분들한테 제가 항상 퍼스트로 권해드리는 거는 목주름 프락셀 듀얼. 이거 되게 명품 시술입니다. 기계값만 1억 4천원이 넘는 기계인데, 걔가 한마디로 사포로 싹 밀어버려요. 사포로 밀어버리면 새살이 차 올라오면서 피부가 단단해지고 젊어지죠. 그게 6개월에 걸쳐서 일어납니다. 그리고 1년이 지나 있으면 더 좋아져 있어요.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, 써마지든 울세라든 시간 지나면 효과가 없어지거든요. 근데 프락셀 듀얼은 1년 지나서 만나보면 주름이 더 좋아져 있는 거의 유일한 시술이에요. 예. 내게 활성화가 돼서 차 올라오거든요. 예. 그래서 제가 항상 50살 전후에 노화가 시작되시는 목주름, 세로주름 이거 있으신 분은 프락셀 듀얼을 꼭 한 번 정도 찍어보라 말씀드리고, 가격도 한 50만원 밖에 안 해요. 50만원이면 뭐 착하죠. 그 정도는 투자해서 한번 해보시라는 거 알려드리고 싶고, 그리고 목주름을 거기서 좀 더 케어하겠다 그러면 주사도 되게 좋아요. 예, 히알루론산도 써주고 연어주사 써주고 보톡스도 해주면 좋아지십니다. 네, 여기까지.